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이입니다. 오늘도 준비를 해볼 건데요. 오늘 엄청 급해요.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 근데 엄청 중요한 촬영이 있거든요. 촬영 안 하고 그냥 평소에 혼자 메이크업 할 땐 3, 40분이면 끝나거든요. 오래 걸리는 건가? 아무튼 근데 촬영만 하면 1시간씩 하니까 말이 많아서 손을 빠르게 움직여보도록 하겠어요. 외부로 촬영을 나가는 날이에요. 얘 귀가 떨어졌어. 어머 세상에. 어? 갔다 와서 붙여야겠다. 무슨 일이야. 외부에 촬영이 있는 날인데 예쁘게 하고 가고 싶거든요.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뻐 해야 되는 날이에요. 사실 지금 빨리 준비하고 밥을 좀 먹고 나가고 싶은데 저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살이 좀 말이 안 되게 쪄가지고 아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마음을 다 잡았어요. 사실 제가 폭식증에 관련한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폭식증은 이제 완치가 되었어요. 그 전에는 솔직히 계속 긴가민가 했었는데 언제부턴가 뭐 입맛이 없는 날도 있고 폭식증 있을 땐 항상 입맛이 있거든요. 내 의지대로 음식의 양을 조절하고 한 번 심각하게 다이어트 강박이 생기면 폭식증으로 이어지고 회복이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 다이어트 안 해야지, 많이 먹지 말아야지 이게 아니라 그 생각에서 아예 벗어날 수 있는 상태가 돼야 폭식증이 다 나았다고 할 수 있어. 근데 그러려면 마음껏 먹어야 돼. 그리고 나서 이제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배부를 때 숟가락을 내려놓고 먹는 것보다 다른 게 더 중요해지는 날이 오면 끝이야. 뭔가 식이장애 같은 걸 한번 겪고 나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좀 알겠다고 해야 되나? 천천히 조절하면서 빼지 뭐. 막 이건 살찐 음식이야 절대 안 먹어 이렇게 하지 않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마스크를 쓰고 일하기 때문에 출근할 때는 턱에 뾰루지가 나든 미꾸라지가 나든 커버를 하지 않는다 했는데 오늘은 파워 커버 해야 돼요. 파워 커버를 하려면 더샘 컨실러가 필요해요. 뾰루지가 한번 나면 짜도 안 나와요. 그래서 안에서는 이제 차오를 만큼 차올랐는데 밖에 구멍이 생기지 않으니까 살만 막 밀려서 찢어지고, 그래서 저는 그냥 집에서 피부를 쏘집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상처가 좀 나서 컨실러를 열심히 가려야 돼요. 오늘 날씨를 보니까 따뜻하더라고요. 어머 지금 7도야? 옷을 어떻게 입어야 돼 도대체? 지금 봄 오는 거야? 2월 초인데? 내가 날씨 너한테 언제까지 맞춰야 돼? 어디까지 맞춰줘야 돼 내가? 피부 커버하겠다고 컨실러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나간 적 있어요. 하지만 아무도 내 피부에 관심 없어. 급해서 스킨케어만 좀 찹찹찹 열심히 먹였고요. 피부 화장은 빨리빨리 하는 것이 좋아요. 제가 사실 큰 소리 나는 것도 안 좋아하고 큰 음악 소리, 큰 목소리 이런 거 다 안 좋아하거든요. 저번에 속닥속닥 아침 겟레디 with me 했잖아요. 그게 생각보다 반응도 좋고 저도 속닥속닥 얘기하니까 에너지도 많이 안 쓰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굳이 목소리 크게 낼 필요 없이 이렇게 진행할까 봐요. 촬영할 땐 조명을 세게 트니까 음영이 날아가더라고요. 얼굴 그냥 전체적으로 빵 하얘지더라고요. 그래서 음영에 신경을 써야 돼, 촬영 갈 때는. 실제로 봤을 때 어? 쉐딩했네? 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 하지만 나는 카메라에 잘 나오기 위해 하는 거기 때문에 좀 평소보다 신경을 써야 돼. 앞으로 10분 만에 메이크업을 끝내고 밥을 먹고 싶거든요. 너무 배고프거든요. 아침에 알람 울렸는데 아, 나 밥 먹어야 되는데 하고 이렇게 잤어요. 돌려깎기. 오늘은 돌려깎기가 정말 중요한 날이죠. 다 쳐버려. 다 없애버려. 다이어트를 쉐딩으로 해버려. 배고파. 세상에서 제일 대충 눈썹 그리기. 짝짝이 돼도 그냥 나가기. 도전. 제발 제발 빨리 그려. 대충. 그렇지, 멈춰. 이 정도면 됐지 뭐. 자, 반대쪽 똑같이 그려. 빨리빨리 대충. 너무 진하면 또 꼴보기 싫다. 그렇지. 이제 멈출 때 됐다. 멈춰. 못 멈춰. 안돼 안돼. 너무 오래 그리면 안돼. 나 배고파. 아, 근데 여기 왜 이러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아무도 몰라. 자, 앞으로 살살 가서 빗어. 끝내. 살살 대충만 맞춘 다음에 빗어. 끝내. 눈 앞머리 살살 빗어. 끝. 살살 빗어. 끝. 눈썹 다 그렸어요. 수정하고 싶으면 이따가 해. 지금 시간 없으니까. 시간이 남으면 해. 자, 눈화장. 오늘 중요한 날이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들로 바를게요. 이건 영상에서 오랜만에 쓰는데 평소에 진짜 많이 써서 여기 막 패여있거든요. 여러분, 내가 오늘 진짜 예뻐야 된다 하는 날 있죠? 그런 날은 내 최애템을 쓰는 게 최고야. 예뻐 보이려고 새로 사서 로켓 배송 주문해가지고 막 아침에 뜯어가지고 처음 써보고 이러지 말고 쓰던 거 쓰세요. 그래야 좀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 지금 제가 그러고 있거든요. 제 최애 섀도우. 왜냐면 너무 쿨핑크도 아니고 어두워 보이는 웜핑크도 아니고 중간 핑크 적당해요. 그래서 음영 같은 느낌을 주기에도 좋고 화사한 느낌을 주기에도 좋고 눈 밑 펄을 엄청 대충 또 바르고, 지금 대충이란 말을 많이 쓰는 이유는 저에게 최면을 걸기 위해서예요. 빨리 나가라. 두덩이에도 좀 발라볼게요. 발리는 거니? 발리는 거구나. 눈 밑에 점 진하게 하는 거 맨날 까먹더라고요. 생각났을 때 빨리 해버리고. 나 너무 급해. 제가 아까 지금부터 10분 안에 끝내고 싶다라고 했잖아요. 지금 그 10분이 다가오고 있어요. 4분 남았거든요. 자, 히팅 뷰러를 꼭 눌러서 전원을 켜놓은 다음에 전원을 켜질 때까지 블러셔를 해. 이것도 제 최애. 딱 보면 알아요. <laughs> 짜잔! 그리고 이것도 떨어졌어. 하도 가지고 다녀가지고. 이거는 재구매할 거예요. 혹시라도 단종되면 어쩌나 노심초사하는 그런 저의 최애 제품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너무 쿨핑크도 아니고 너무 웜핑크도 아니고 딱 좋아. 뷰러가 달궈졌어요. 여기 달궈지면 이 부분이 하얘지거든요. 속눈썹 펌 때문에 지 멋대로 휘어버린 속눈썹을 정리해줍니다. 어디는 풀리고 어디는 안 풀리고 이래가지고 뷰러하기가 굉장히 난감하거든요. 세게 찝으면 막 쌍꺼풀에 낄 정도로 <laughs> 휘어버려가지고 또 약하게 찝으면 속눈썹 펌 풀린 쪽이 아예 안 올라가요. 미쳐 내가. 2분 남았는데요. 2분 안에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를 하기엔 좀 무리됐어. 꺼졌네. 어쩐지 미지근하더라. 아 정말. 됐어. 이제 그만 할래? 그만할래. 아이라인. 꼭 이런 날 아이라인 망치는 거 알죠? 하지만 난 망치지 않을 거야. 급하지만 천천히 정확하게 그리면 돼. 차분하게 하지만 빠르게.
아, 숨을 안 쉰 것 같아 방금. 반대쪽. 눈도 짝짝이에요. 눈썹이랑 똑같이 아무도 내 아이라인 짝짝이인 거에 신경 쓰지 않아. 그러니까 너무 집착하지 마. 하지만 오늘 촬영인걸? 아, 그래도 너무 그러지 마. 응? 쌍꺼풀 테이프 안 붙였다. 지금 붙이면 돼. 괜찮아. 여러분 환승연애 보시나요? 제가 요즘 다혜님을 진짜 응원하고 있거든요. 안 본 분들한테 스포가 되면 어떡하지? 8화 마지막쯤 혼자 보다가 막 박수를 쳤어요. 그렇지? 하면서 나이스! <laughs> 저는 그런 상냥하고 배려심 넘치고 말 예쁘게 하고 그런 사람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MBTI가 ISFJ시더라고요. 요거랑 요거 선물해준 저의 엔젤이 있는데 그분도 ISFJ예요. ISFJ 천사들이야. 사람이 선하고 상냥하니까 보고 있으면 막 이 더러운 내 마음이 치유가 돼. 이 사회에 찌들어서 더러워진 나의 영혼이 살짝 이렇게 상... 요즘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요. 책을 좀 읽어야겠어요. 남자친구한테 카톡으로 환승연애 보면서 울고 있어. 빨리 집에 와 하면은 그거 그만 보셈. 그래요. <laughs> 슬픈데 어떡해. 쌍꺼풀 테이프 살짝 망했는데 괜찮아. 눈 안 감으면 되지. 됐고 <laughs> 아까 10분 안에 끝낸다면서 지금 15분 지났어. 펜라이너로 한번 선명하게 잡아주고 이쪽도. 좋았어. 그리고 쉐딩에서 제일 어두운 컬러로 눈 밑에 끝쪽에 살짝 음영 줄게요. 여기가 아예 없으면 또 너무 아이라이너 쪽으로 중심이 올라가서 눈 전체가 올라가 보여요. 그래서 아이라이너를 한 날에는 여기 밑에를 좀 옅게라도 메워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립! 여러분 제가 제 최애 립 보여주겠다고 했잖아요. 저번에 회사에 놓고 와서 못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아까 계속 얘기한 거랑 똑같이 엄청 웜한 핑크도 아니고 엄청 쿨한 핑크도 아니고 딱 예쁜 핑크거든요. 이거는 포인트 컬러를 딱히 안 발라도 예쁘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적당해. 너무 연하지도 않고 너무 진하지도 않아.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진짜 간만에 헉, 찾았다, 예쁘다 했던 립이에요. 어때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20분이 다 돼가요. 자, 그러면은 20분이 다 나가야 되니까 10분 안에 밥 먹고 10분 안에 머리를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안 되겠지? 다녀올게요. 아, 제가 마스카라 하는 걸 깜빡했어요. 사실 밥을 한 숟갈 먹고 왔어요. <laughs> 오늘 밥을 안 먹으면 안 되는 날이거든요. 힘든 날이 될 거기 때문에 한 숟갈 맛보고 왔어요. 아, 진짜. 코도 낮으면서 맨날 여기 왜 묻히는 걸까? 정말 진짜로 이해가 안 가. 아, 속눈썹도 붙여볼까 했는데 전혀 시간이 나지 않았죠? 여러분 저 진짜 빨리 나가봐야 돼가지고요. 이제 인사할게요. 머리 이렇게 묶었는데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묶었어요. 다음에 더 여유롭게 준비해야겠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예쁜 척 타임 찍을 시간이 있을까? 빨리 찍자.